스물세 살의 한나는 이스트 앵글리아 대학을 막 졸업했었고 잠시 학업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할 기회를 벼르고 있었습니다. 결국 한나는 가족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낯선 태국을 여행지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천십사 년 구월 십이일 한나는 친구 세 명과 함께 배를 타고 태국 코따오섬에 도착해 오랫동안 꿈꿔왔던 태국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코따오섬은 태국에 속해 있으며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천구백사십칠 년까지 정치범 수용소로 사용되기도 했었죠. 그 전후에도 사실상 사람이 거의 살지 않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이 되어서야 서양 배낭여행객들이 유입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관광 인프라가 생기기 시작했었죠. 그러나 코따오섬에는 공항도 없고 생활 조건은 상대적으로 열악했습니다. 따라서 그곳을 찾는 대부분의 관광객들은 서양에서 온 저예산 여행객들이었습니다. 여행객들 중 일부는 하루 종일 파티를 벌이고 술을 마시며 약을 하는 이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경찰력도 부족해 치안 상황도 형편없었습니다. 거기에 미얀마의 불법 이민자들도 적지 않게 살고 있었죠. 시이리 해변은 코따오섬에서 가장 긴 해변으로 길이가 일 점 팔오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한 시이리 해변에는 호텔과 레스토랑, 스쿠버다이빙 스쿨과 편의점 등 상업시설이 밀집해 있는 곳이죠. 한나와 친구들이 예약한 리조트는 오션뷰 방갈로라는 곳으로 해변 남쪽 끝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층으로 구성된 소박한 리조트였죠. 짐을 푼 지 얼마 되지 않아 한나와 친구들은 옆방에 묵고 있던 같은 영국 출신의 세 명의 남자를 만났습니다. 그들은 데이비드와 크리스, 그리고 크리스의 형인 제임스였죠. 크리스는 데이비드의 소꿉친구이고 목수였으며 크리스의 형인 제임스는 배관공이었습니다. 세 사람 모두 어린 시절부터 알고 지낸 사이였죠. 데이비드는 당시 스물네 살이었고 그해 여름 그는 공학 학위를 받고 막 졸업한 상태였습니다. 데이비드는 호주 광산회사에서 육 주 동안 인턴으로 일했고 동남아를 여행한 뒤 대학원에 진학하기 위해 귀국할 예정이었습니다. 나이도 비슷하고 같은 영국 출신이라 그들은 금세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이틀 후인 구월 십사일 저녁, 한나 일행과 데이비드 일행은 인근 초퍼스라는 술집으로 향해 술잔을 기울이며 대화를 나눴습니다. 이때 술집 사장님은 그들에게 사진 한 장을 찍어주기도 했었죠. 놀랍게도 이 사진은 한나와 데이비드의 마지막 사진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정이 막 되었을 때 한나와 친구들은 A씨라는 술집으로 이동했습니다. 새벽 두 시쯤 되자 데이비드와 크리스도 그곳을 찾았죠. 잠시 후 한나와 데이비드는 숙소로 돌아가기 위해 먼저 술집을 나왔습니다. 해뜰 무렵 모래사장을 청소하던 청소부는 바위 근처에서 무언가를 발견했고 가까이 다가가 보니 백인 여성의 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로부터 십이 미터 떨어진 얕은 해변에서 백인 남성이 물에 떠 있었습니다. 불행히도 그들은 한나와 데이비드였습니다.
코따오섬에는 총 여섯 명의 경찰관이 있었고 즉시 수사에 착수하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 경찰관들은 중대한 사건의 경험이 부족했기 때문에 비전문적인 행보를 거듭했고 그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손실이 발생해 이후 몇 년 동안 피해자 가족과 국제 언론으로부터 비난받기도 했었죠. 태국 경찰이 저지른 첫 번째 실수는 모든 여객선을 즉시 멈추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사건은 새벽에 일어났고 이른 아침 청소부가 한나와 데이비드를 발견했었죠. 코따오섬은 공항이 없기 때문에 배를 이용해야만 들어오고 나갈 수 있는 곳입니다. 따라서 범인이 누구든 간에 제때 여객선을 봉쇄시켰다면 범인은 탈출할 기회가 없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현장을 제대로 보존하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폴리스 라인을 설치하지 않았고 따라서 호기심 많은 관광객들과 지역 주민들이 해변으로 모여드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현장을 짓밟고 일부 사람들은 시신 사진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했었죠. 어쨌건 경찰은 현장 조사를 마쳤고 다음과 같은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한나는 여러 차례 둔기에 의한 부상을 입은 채 바위 아래 해변에 누워 있었고 여러 곳에 물린 자국이 남아 있었으며 치마는 상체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경찰은 한나가 간당에 살해된 것으로 보았습니다. 데이비드는 거의 벌거벗은 상태였고 양말 한 짝만 신고 있었습니다. 그의 머리에도 여러 차례 공격받은 흔적이 남아 있었고 손에는 저항흔이 남아 있었습니다. 데이비드가 물에 던져졌을 때 아직 살아 있었으며 그의 사인은 익사로 밝혀졌습니다. 범행 현장 근처에는 혈흔과 발자국으로 뒤덮여 있었고 한나와 데이비드의 옷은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습니다. 경찰은 소나무 아래에서 담배꽁초 세 개와 검은색 슬리퍼를 발견했고 다행히 한나의 몸에 남아있는 정액과 담배꽁초에서 타인의 디엔에이를 추출하는 데 성공하게 됩니다. 또한 현장에서부터 약 이십 미터 떨어진 곳에서 혈흔이 묻은 괭이가 발견되었고 이 괭이가 범행에 사용한 흉기로 보았습니다. 경찰은 한나와 데이비드 모두 머리 쪽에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질투나 분노에 의한 범행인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우선 경찰은 단서를 찾기 위해 한나와 데이비드의 친구들을 찾았습니다. 처음에 경찰은 데이비드의 소꿉친구인 크리스를 찾았지만 그는 극도로 슬퍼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에게서 어떠한 정보도 알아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경찰은 크리스의 손에 상처가 있는 것을 발견했고 상처에 대해 묻자 그는 보름달 파티에서 모닥불에 화상을 입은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는 경찰에게 자신과 데이비드가 다음날 코따오섬을 떠날 계획이었다고 말했고 또한 코따오섬에 있는 동안 누구와도 갈등 겪은 적이 없었다고 답했습니다.
크리스의 형인 제임스는 사건 전날 밤 코따오섬을 떠났고 한나의 새 절친도 경찰에게 어떠한 단서도 제공하지 못했습니다. 간단한 조사를 마친 경찰은 한나의 친구들과 크리스에게 코따오섬에서 떠나는 것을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곧 이러한 결정이 자신들의 실수라는 것을 깨닫고 말았죠. 이후 후속 조사에서 크리스가 용의자로 지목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검 과정에서 한나는 손에 금발 머리카락 몇 가닥을 쥐고 있었는데 데이비드의 머리카락은 갈색이었고 경찰은 크리스의 머리카락이 금발이라고 믿었습니다. 또한 크리스와 데이비드가 머물고 있던 숙소에서 데이비드의 바지 중 말라붙은 소량의 핏자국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데이비드의 가방에서 금발 머리카락이 붙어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 증거들을 토대로 크리스가 두 사람의 관계를 질투해 살해한 것으로 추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사진상 크리스의 머리는 금발이 아닙니다. 만약 데이비드 가방에서 발견된 머리카락이 크리스의 머리카락이라고 해도 두 사람은 같은 방을 쓰고 함께 여행했었기 때문에 크리스의 머리카락이 데이비드 가방에서 발견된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데이비드가 살해되었을 때 그의 옷은 범행 현장에 남겨져 있었기 때문에 숙소에 남겨져 있던 소량의 피 묻은 바지는 사건과 연결시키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크리스는 섬 출국 허가를 받은 후 곧바로 배를 타고 떠났고 방콕에서 형 제임스를 만나 최대한 빨리 태국을 떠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태국 경찰이 공항에서 형제를 멈춰 세웠고 그들의 디엔에이 샘플을 채취했으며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출국하지 말라고 당부했죠. 이때 이 사건은 전 세계 주요 언론으로부터 주목받기 시작했고 결국 태국 경찰과 정부는 이 사건의 부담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구월 십칠일 당시 태국 총리인 뿌라윳 짜노차가 나서 해외 관광객들에게 태국은 안전한 곳이라며 안심시키기도 했었죠. 그 사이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나왔고 한나의 몸에서 발견된 디엔에이는 두 명의 아시아계 남성으로 확인되었으며 담배꽁초의 디엔에이도 또 다른 아시아계 남성으로 밝혀졌습니다. 크리스는 혐의를 벗을 수 있었지만 곧바로 영국으로 돌아가는 대신 형과 함께 태국에 머물며 경찰 수사에 협조하기로 결정합니다. 사건이 발생한 지 며칠이 지났지만 경찰은 용의자를 특정하지 못했고 결국 원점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죠. 수사를 이어가던 경찰은 범인이 외국인 관광객이나 불법 체류자로 보았습니다. 코따오섬의 합법적인 미얀마 영주권자는 이천 명 정도였지만 불법 체류자는 오천 명이 넘어가고 있었죠.
디엔에이 검사 결과가 아시아인으로 밝혀지면서 경찰의 초점은 미얀마인에게 향하게 됩니다. 태국 경찰청은 이번 사건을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경찰청장은 헬기를 타고 직접 코따오섬에 오기도 했었죠. 경찰은 사건 현장 인근에 거주하는 미얀마인들을 모두 조사하고 그들의 집을 수색하게 됩니다. 그들 중 다섯 명의 옷에서 혈흔이 발견되었죠. 하지만 이들 다섯 명을 포함해 경찰이 수집한 이백여 개의 디엔에이 샘플에서 현장에서 발견된 디엔에이와 일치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아무런 성과도 거두지 못하자 사건 전날 밤 피해자들과 관련자들의 동선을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시일이 해변에는 삼백여 대의 씨씨티비가 있었지만 그러나 실제로 작동하는 카메라는 백육 대뿐이었습니다. A씨 술집 정문에는 카메라가 있었지만 해변으로 통하는 후문에는 카메라가 없었는데 한나와 데이비드가 후문을 통해 나가 카메라에 찍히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경찰은 모든 씨씨티비를 살펴보았고 그날 오후 열한 시경 세 명의 아시아계 남성이 오토바이를 타고 A씨 술집 근처 편의점에 나타난 것을 발견합니다. 편의점 씨씨티비를 확인한 결과 그들은 담배와 맥주를 구입했는데 그 담배는 사건 현장에서 발견된 담배와 동일한 브랜드였습니다. 이후 그들은 한나와 데이비드가 묵고 있는 리조트 쪽으로 향했습니다. 새벽 세 시 사십오 분경 한 식당 입구 카메라에 아시아계 남성이 웃통을 벗고 달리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그곳은 A씨 술집에서 이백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거리에 있으며 사건 현장에서는 훨씬 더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편의점에 오토바이를 타고 등장한 세 명 중 한 명으로 추정했습니다. 이후 이 남성은 더 이상 씨씨티비에 포착되지 않았지만 샛길로 빠지는 그림자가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그 샛길은 마우마우라는 미얀마 노동자가 살고 있는 작은 집으로 이어지는 곳이었죠. 시월 일일 경찰은 신문을 위해 마우마우를 경찰서로 연행합니다. 마우마우는 미얀마 통역사의 도움을 받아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오후 열한 시경 마우마우는 다른 두 명의 근로자인 조린과 와이피오와 함께 오토바이를 타고 그 편의점에서 담배와 맥주를 구입했습니다. 이어 그들은 노래를 부르러 해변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이 노래를 부른 장소는 범행 현장 바로 옆이었습니다. 대략 새벽 한 시가 되었을 때 마우마우는 오토바이를 타고 여자친구 집으로 향했고 조린과 와이피오는 그대로 해변에 남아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마우마우가 새벽 네 시경 여자친구 집에서 자신의 집으로 돌아왔을 때 조린과 와이피오가 자신의 집에서 자고 있었다고 진술했습니다.
조린과 와이피오는 사건 현장에서 멀리 떨어진 다른 마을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일 차 디엔에이 검사 명단에 포함되지 않았었죠. 경찰은 마우마우의 진술을 통해 조린과 와이피오를 유력 용의자로 판단하게 됩니다. 조린은 그의 거주지에서 체포되었고 와이피오는 시월 이일 오전 코따오섬을 떠나 태국 본토에 도착한 뒤 경찰에 체포되었습니다. 경찰은 즉시 두 사람을 신문했고 디엔에이 채취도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날인 시월 삼일 경찰은 용의자 두 명이 범행을 자백했고 한나의 몸에서 추출한 디엔에이와 그들 디엔에이를 검사한 결과 정확히 일치했다며 사건이 종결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후 경찰은 조린과 와이피오를 사건 현장으로 데려가 수많은 취재진이 참석한 가운데 현장 검증을 진행하게 됩니다. 경찰은 데이비드 역을 맡을 외국인 관광객을 찾았고 한나 역은 영국 여성 기자가 자청했습니다. 마우마우가 오토바이를 타고 떠난 후 두 사람은 해변에 앉아 담배를 피우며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멀지 않은 곳에서 백인 남녀가 키스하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젊고 아름다운 한나를 본 두 사람은 갑자기 악의가 생겼습니다. 조린이 근처 채소밭에서 괭이를 집어들었고 이어 두 사람은 몰래 그들에게 다가가 우선 데이비드를 공격한 뒤 그를 바다로 던져버렸습니다. 이어 두 사람은 괭이로 한나의 의식을 잃게 만든 후 결국 몹쓸 짓을 하였고 한나마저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떠나기 전 와이피오는 데이비드의 휴대폰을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와이피오는 집으로 돌아간 후 럴런이라는 친구에게 휴대폰을 주었다고 말했었고 경찰은 럴런의 집에서 데이비드의 휴대폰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언론은 경찰이 미얀마인을 희생양으로 삼은 것이 아니냐며 공개적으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우선 데이비드의 키는 거의 일 미터 구십 센티미터에 육박하지만 조린과 와이피오는 키가 작고 마른 체형입니다. 그러므로 두 사람이 데이비드를 제압하고 동시에 한나도 제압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사건 이후 체포될 때까지 약 보름 동안 두 사람은 코따오섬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후 수많은 기자들과 경찰력이 투입되었는데도 두 사람은 평소대로 출근했었습니다. 와이피오는 코따오섬을 떠나 태국 본토에서 체포되었는데 그는 단지 새로운 일자리를 찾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조린과 와이피오의 신문과정과 디엔에이 검사 동의서는 모두 태국어로 진행되었습니다. 그들은 태국어를 이해하거나 읽을 수 없었죠. 경찰이 고용한 임시통역사는 미얀마 국적의 팬케이크 상인이었습니다. 그는 당연히 통역 자격증이 없으며 태국어 실력도 형편없었습니다. 현장 검증 과정에서 두 사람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모습을 보였었고 경찰의 지도가 필요하기도 했습니다. 두 사람이 한쪽 방향을 가리키는 경우도 있었는데 경찰이 잘못됐다고 하자 반대 방향을 가리키기도 했었죠. 현장을 지켜보던 기자들과 주민들도 의아함을 느꼈습니다.
재판이 시작되자 조린과 와이피오는 법정에서 자백을 번복했고 모든 혐의를 부인하게 됩니다. 또한 두 사람은 체포 당일 경찰에게 고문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두 사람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세 사람은 오후 열한 시경 그 해변으로 향했고 마우마우는 새벽 한 시경 오토바이를 타고 해변을 떠났습니다. 조린과 와이피오는 한동안 계속 앉아있다가 비가 오는 것을 발견하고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때 조린은 술에 취해 두통을 느꼈고 정신을 차리기 위해 옷을 입은 채 바다에 뛰어들었습니다. 잠시 후 와이피오는 윗옷과 신발을 벗고 바다에 들어갔고 한동안 두 사람은 신나게 수영했습니다. 수영을 마치고 해변에 도착하자 그들은 와이피오의 신발과 옷 그리고 조린의 기타가 사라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별수 없이 두 사람은 비를 피하기 위해 마우마우의 집으로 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곳에서 와이피오는 신발과 옷에 대해 계속해서 생각했습니다. 셔츠는 마우마우 것이라 돌려주어야 했었고 신발은 출근할 때 신어야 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와이피오는 다시 그 해변으로 향했지만 여전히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와이피오는 마우마우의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휴대폰을 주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튿날 아침 와이피오는 럴런이라는 친구에게 찾아가 주운 휴대폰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 와이피오는 휴대폰을 열고 싶었지만 비밀번호를 몰라 실패로 돌아갔고 럴런에게 그 휴대폰을 맡긴 뒤 충전하라며 그의 집을 떠났습니다. 외국인 관광객이 살해되었다는 소식을 듣자 와이피오는 혹시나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싶어 럴런에게 휴대폰을 없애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럴런은 그 휴대폰을 부숴버리고 뒷마당으로 던져버렸죠. 사건 현장에는 목격자도 씨씨티비도 없었지만 세 사람은 사건 현장 해변에 갔었다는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두 사람은 이전 자백을 철회했지만 와이피오는 데이비드의 휴대폰을 주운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그가 실제로 휴대폰을 주었는지 데이비드에게 뺏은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건 그는 데이비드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었고 럴런에게 없애버리라고 지시했습니다. 결정적으로 한나의 몸에 남은 디엔에이는 조린과 와이피오의 디엔에이와 일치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디엔에이는 강력하고 유일한 직접적인 증거였죠. 그러나 디엔에이에 대해 변호사는 반박했습니다. 경찰이 조린과 와이피오를 체포하고 디엔에이를 채취한 뒤 단 몇 시간 만에 검사 결과가 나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통상적인 시간보다 훨씬 더 짧은 시간이었습니다. 경찰이 지정한 디엔에이 시험기관은 국제적으로 인정된 자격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디엔에이 보고서 내용의 일부는 수기로 작성되었으며 수정한 흔적도 남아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일 결국 판사는 디엔에이 검사를 다시 하라고 명령했지만 경찰은 한나의 몸에서 발견된 디엔에이 샘플을 모두 소진해 다시 검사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괭이를 다시 검사했는데 이전과 동일하게 피해자의 디엔에이만 검출되었습니다. 결국 판사는 경찰이 처음 제출한 디엔에이 검사 보고서를 받아들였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조린과 와이피오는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판사는 체포와 신문과정 등 여러 결함을 인정했지만 디엔에이 증거만으로 모든 결함을 압도하기에 충분하다고 판단했죠. 조린과 와이피오는 항소를 이어갔지만 이천십구 년 태국 대법원은 원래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두 사람의 사형 선고는 국제사회와 특히 미얀마에서 거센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얀마인들은 태국 대사관으로 몰려들어 항의하기도 했었죠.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 태국 국왕은 사면을 발표했고 조린과 와이피오는 종신형으로 감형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여전히 교도소에서 복역 중입니다. 공식적으로 이번 사건은 종결되었지만 대중과 언론은 코따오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한 가문을 의심하기도 했습니다. 그 가문은 코따오섬에서 리조트와 호텔, 다이빙샵 등 수많은 부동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코따오섬의 경제권을 쥐고 있었죠. 한나와 데이비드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A씨 술집도 그들 가문의 소유였습니다. A씨 술집의 주인은 몬트리왓이었는데 사건 당일 아침 청소부가 시신을 발견한 후 가장 먼저 신고한 사람이 몬트리왓이었습니다. 당시 몬트리왓은 현장을 자유롭게 돌아다녔고 아무도 그를 막지 않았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번 사건이 몬트리왓과 연관되어 있다고 믿었고 경찰이 뇌물을 받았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거기에 더해 쇼니라는 남성은 페이스북에 자신이 코따오섬에서 탈출했다며 동영상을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쇼는 스코틀랜드 출신의 음악가이며 데이비드와 친구 사이였습니다. 한동안 쇼는 코따오섬에 정착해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노래를 부르며 생계를 유지했었습니다. 쇼의 주장에 따르면 사건 당일 데이비드가 자신을 A씨 술집으로 초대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술이 덜 깬 탓에 그는 갈 수 없었습니다. 사건 발생 후 어느 날 밤 쇼는 술집에 있었는데 갑자기 현지인 두 명이 다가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범인이라는 걸 알아. 오늘 밤 스스로 생을 마감해. 우리가 지켜보고 있을게. 당시 쇼는 너무 두렵고 겁에 질려 서둘러 술집을 나왔습니다. 그러나 그 두 사람은 여전히 쇼를 따라오고 있었죠. 다행히 쇼는 편의점을 발견하고 즉시 편의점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편의점에 씨씨티비가 있어서인지 두 사람은 더 이상 따라오지 않았고 밖에 서서 계속해서 그를 위협했습니다. 쇼는 편의점에 숨어 영국에 있는 가족에게 전화를 걸었고 누군가 자신을 위협하고 있다고 알렸죠. 마침내 그는 경찰의 도움을 받아 숙소로 돌아갈 수 있었고 즉시 짐을 싸서 코따오섬을 떠났습니다.
문제는 숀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가 거의 없었고 숀의 모습은 다소 과장되어 있었습니다. 이 영상이 퍼지자 오히려 숀이 진범이라는 네티즌 수사대까지 등장하게 됩니다. 데이비드는 괭이로 공격을 받았지만 자상도 남아 있었습니다. 숀의 손목에는 상처가 남아 있었고 그의 상처가 데이비드의 자상과 크기가 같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숀의 목걸이를 펀칭 나이프로 보았고 따라서 숀이 한나와 데이비드를 살해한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숀이 코따오섬을 무사히 탈출하기 위해 꾸며낸 것이라고 믿기도 했었죠. 그러나 숀의 주장 중 일부는 사실로 확인되었습니다. 숀을 따라갔던 두 사람 중 한 명은 몬트리왓으로 밝혀졌습니다. 이후 경찰 조사에서 몬트리왓은 그날 술집에서 숀과 대화를 나눈 것은 사실이고 그저 숀의 행동이 수상해 한 번 떠본 것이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숀과 몬트리왓 역시 디엔에이 검사가 진행되었고 현장에서 발견된 디엔에이와 일치하지 않아 두 사람 모두 혐의를 벗을 수 있었습니다. 조린과 와이피오가 진범인 것일까요? 아니면 표적 수사의 희생양이 된 것일까요? 처음부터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졌다면 이런 논쟁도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